가수 바비킴이 결혼한다. 바비킴은 구일 방송한 티비조선 국가가 부른다에 출연해 결혼 소식을 전했다. 그는 이날 멋진 무대를 선보인 뒤 관객 앞에서 노래 부르는 게 정말 오랜만이다. 꿈 같기도 하고 너무 영광이라고 소감을 전했다. 그런 뒤 바비킴은 비밀로 하려고 했는데라면서 방송 다음 날인 십 일 결혼한다고 밝혀 눈길을 끌었다. 케이스타뉴스에 따르면 바비킴은 이날 오후 서울 모처의 성당에서 열다섯 살 연하의 비연예인과 결혼식을 올릴 예정이다. 매체가 입수한 청첩장을 살펴보면 바비킴은 두 사람, 서로에게 꽃처럼 아름답고 향기로운 사람이 되겠다는 문구로 결혼 소감을 전했다. 바비킴은 지난달 오일 에스엔에스로 결혼 소식을 전한 바 있다. 그는 당시 오래전부터 알고 지내던, 그리고 이 년 전부터 교제를 하게 된 사람과 신중한 약속과 결심을 한 뒤 올해 결혼을 하기로 했다고 말했다. 이인혜 프리랜서 기자 허프커리어 앳 지메일 닷 컴.